가보자. 시작은 뭐 간단하게 하는 거지 원래. 거의 한 4개월 만에 가챠를 해봅니다. 페그오 가챠를. 지난 가챠가 저거였거든. 지난 가챠 이름이 멋있게 얘기야. 그거 호쿠사이. 호쿠사이. 신년 때 호쿠사이 뽑았었거든요. 세 줄이 아닌 이상 난 다 넘길 거야. 세 줄이 아니면 다 넘길 거야. 어허, 이거 참. 일단 내 limit는 50장이거든. 호부 50장. 그 이상으로는 나도 못 써. 이거 렉 걸린다. 뭐야, 렉 걸린다. 좀 컴퓨터가 조금 저거였나봐. 아, 화나네. 아니야, 화내지마. 원래 이 게임은 이랬어. 원래 이 게임은 이랬어. 아니, 세이버. 아니, 왜 계속 랜서만 떠요, 이 게임? 답답해 죽겠네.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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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
Surprise, motherfucker.
아니 왜 당신이 뜨세요? 아니, 금빛에. 아니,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 정말 최적의 조건이었어. 정말 최적의 조건. 어? 구슬 돌아가지. 물론 그 5성 확정은 아니었지만은 금빛에서도 금빛 구슬에서도 5성이 뜰 수 있단 말이야. 금빛 구슬 돌았지, 세이버 카면 떴지. 그러면 당연히 오키타소지가 떠야지. 왜 거기서 인도 서번트가 뜨냐고요. 페고의 진정한 흑우들이라면 이미 그 딱 카드 나올 때부터 다 이미 알아본다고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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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오성예장. 생각해보니까 나 지금 오성예장 한 번도 못 봤네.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요 나와라 나와. 야, 진짜 이거 호부 다 쓰게 생겼는데 이거? 아, 오랜만에 맛본다. 오랜만에 맛보는 이 페고의 쓴맛, 매운맛. 야, 이제껏 내가 얼마나 많은 가챠를 해봤다고, 어? 내가 얼마나 많은 가챠를 해봤다 생각하는 거야. 이 정도로 나 멘탈 깨지지 않아. 이것들이 장난질하나 지금. 나 끝까지 보게 하려고, 끝까지 멘탈 흔들어 놓으려고 세 줄 뜨는 거 보소. 어? Yes, yes, yes. 일단은 찍먹스.
찍먹스. 오케이, 찍먹스. 정말 다시 생각을 해봤는데 나는 공명 때 어떤 자신감으로 가챠를 했을까? 확률이 있다군데. 어떻게 해야 돼 진짜. 호브 다 써야 돼 이거? 소지 왜 이렇게 안 나와? 소환 확률 0.7%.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. 스킵교 안돼. 스킵교 안돼. 이거 10연차는 신성한 가챠 행위이기 때문에 넘길 수 없지. 어? 세 줄. 야, 근데 지금까지 4성 나왔냐? 아직 안 나왔지? 아직 안 나왔죠? 아니. 아, 지금 나왔네. 스택 터졌네. 아. 스킵교 간다. 더 이상 참을 수 없어. 와라, 달콤한 죽음이여. 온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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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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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! 왔어! 그렇지! 그렇지! 우후후후! 그렇지! 야!
新選組一番隊隊長、沖田総司推薦。あなたが私のマスターですか？え？羽織？